안녕하세요. 잇잼TV입니다. 혹시 강원도 여행 계획 중이신가요?
정말 정말 저만 알고 싶은 그런 장소를 발견해서 이 영상을 급하게 찍었습니다.
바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그 장소가 한적하고 경치가 좋은 그런 장소입니다.
뷰 맛집 찾고 계신다면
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제가 간 이곳은 바로 강원도 고성 화진포입니다. 화진포의 성 김일성 별장 주변 산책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. 내부를 보시기보다는 그 주변의 경치를 보시라.
제가 여기 가서 유명인의 별장이 있는 곳은 정말 경치가 좋구나, 이거를 정말 가슴 깊이 깨닫고 왔습니다. 이 김일성 별장 3층으로 올라가시면 전망대가 있는데, 아무래도 이곳이 높은 곳에 위치하다 보니까 그 화진포 해수욕장을 바라보는 그 뷰가 정말 멋집니다. 이런 곳에 별장을 짓고 있으면 정말 좋겠다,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.
그 다음에 이 별장을 최초의 선교사가 지었다고 하는데 그 안목이 정말 탁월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를 추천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. 바다를 볼 수 있고요. 바로 옆에 또 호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호수와 바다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.
지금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제 날씨가 선선해지면 화진포라는 이 호수도 그 둘레를 산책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뭔가 다양하게 먹을거리나 이런 즐길거리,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적합하지가 않습니다.
그냥 조용하게 이렇게 앉아서 좀 쉬고 사진 좀 찍고 이렇게 멍 때리는 그런 장소로 제가
추천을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화진포의 성에 이제 주차를 하시려면 차를 타고 이제 입장을 하시면서 차에서 입장료를 내시면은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.
거기 이기붕 별장도 있으니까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곳에 보니까 그 고성 특산물 판매하는 곳도 있더라고요.
저는 미역하고 다시마를 사왔는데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바로 옆으로 조금만 가시면 화진포 해수욕장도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생각하는 강원도 고성 넘버원 place였습니다. 편안한 정보 원하시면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